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아 유아 오세븐 카복입니다. 버그버그한 3.14 버전은 잘 즐기고 계시나요? 오늘 다뤄볼 이야기는 3.14 버전이 업데이트되고 첫 번째 주말에 나인테일 락다운이라는 소규모 PVP 이벤트 미션이 진행되었는데요. 이 미션에 대한 리뷰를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인테일 락다운 이벤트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해보면, 특정 라그랑주 포인트에서 같은 목표물을 가지고 누구는 지키고 누구는 파괴하는 PVP와 PVE가 섞여있는 이벤트예요. 범죄자 신분이 아니시면 CDF, 즉 민간 방위군 편을 들 수 있고, 범죄자 신분이시라면 범죄 집단인 나인테일 편을 들 수 있어요. 전 이번 이벤트 기간 동안 CDF 입장에서만 미션을 진행해보았기에 CDF 입장에서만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럼 나인테일 락다운 이벤트가 활성화되면 침대에서 일어나시자마자 화면 위에 음성 메시지가 시작돼요. 그 메시지를 들으시면서 우주맵 지도를 열어주시면 다음과 같이 특정 라그랑주 포인트에 마커가 붙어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 라그랑주 포인트가 현재 나인테일이라는 범죄 집단에 의해서 강제로 차단되었다는 이야기고요. 차단된 해당 라그랑주 포인트로 가시면 미션 탭에 미션들이 등장하는데, 여기서 이제 미션의 방향이 두 갈래로 나뉩니다. 하나는 delivery, 즉 수송 미션인데 medical supply라는 무역품을 사다가 차단된 라그랑주 포인트에 우주 station에 가져다 팔면 돈을 많이 주겠다는 미션이에요. 그런데 이 미션은 버그가 걸려서 제대로 작동 안 했습니다. 다음 이벤트 할 때는 버그 수정 잘해서 작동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다른 하나는 전투 미션이에요. 전투 미션은 총 2개의 phase로 구성되어 있는데, 처음에 여러분이 할 거는 CDF가 요청한 station 근처의 지정 포인트로 가시면 NPC 테라핀 세대가 갑자기 어디서 뿅 하고 나오면서 해당 포인트를 스캔할 테니 호의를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럼 테라핀 세대가 스캔을 진행하는 동안 주변에 등장하는 적들을 요격하고 시간을 버시면 돼요. 만약 여러분이 나인테일 편이라면 아마 이 테라핀을 파괴하라는 미션을 받으셨을 거지만, 전 CDF 편이었던 관계로 계속 테라핀을 지켰습니다. 이런 테라핀을 지키는 미션이 중복적으로 반복되고요. 미션 게이지가 끝까지 차서 미션이 완료됐다고 메시지가 오면 첫 phase는 종료가 된 거예요.
그럼 미션 탭의 마지막 페이지 미션이 등장합니다. 해당 미션을 받아주시면 특정 지점이 나인테일 함대의 집결지라면서 해당 위치로 가서 나인테일 함대를 물리쳐달라네요. 그럼 이제 해당 포인트로 가셔서 길고 긴 전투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적들이 총 4번에 걸쳐서 소환이 되는 것 같은데 정확한 숫자는 세어보지 않았지만 전투기들 다수와 해머헤드 한 12대 정도? 그리고 마지막 소환에는 이드리스 전투함도 같이 나와요. 정말 질리게 해머헤드와 싸울 수 있는 미션이니까 장기 전투가 가능한 함선으로 준비해 가시면 좋아요. 아무튼 이드리스까지 완벽하게 잡으시면 나인테일 락다운 이벤트 미션은 CDF 편의 승리로 마무리가 됩니다. 보상은 대충 첫 페이지부터 두 번째 페이지까지 포함해서 15에서 20만 AUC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시간 대비 보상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전투를 오지게 즐길 수 있어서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나인테일 이벤트는 이번 주 주말에도 진행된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게임 접속 go go! 언제까지 어떤 주기로 진행되는지는 개발사의 공지를 지켜봐야 하나 3.14 버전 동안은 주말간 꾸준히 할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가 나인테일 락다운 이벤트 미션에 대한 리뷰였습니다. 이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유바!